제가 이런 집은 제가 처음 보거든요. 지금 제 오른쪽에는 싱크대, 제 왼쪽에는 샤워기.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요리를 할 때, 샤워를 할 때 이렇게 손발 씻고, 이렇게 라면물 받고 이렇게 라면 요리하면 완벽한 집이에요. 요새 이제 바쁜 사회 <laughs> 현대인분들을 위해 이렇게 같이 해놓은 집입니다. 여기서 이렇게 바로바로 요리하고
일석사조, 설거지, 요리, 세탁, 샤워까지.
완전 그냥, 예, 진짜 다시 봐도 놀랍네. 이 집이 왜 안 나간지 알 것 같아요. 아주 아주 놀라워. 아, 그리고 여기가 이제 이 장마철에 공실이었어요. 장마철에 공실이었어 갖고 지금 여기가 이제 방인데, 방 상태도 보시면은 보이세요 여기?
거의 장판이 다 왜 이래?
장판이 뭐 거의 그냥 이렇게 아수라장이 되어 있는데, 장판보다도 더 중요한 게 여기 보세요, 여기.
아, 이 꽃이 피기 시작하네요.
아, 이게 지금 달마시안 대기 애기 단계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뱃속에 있는 달마시안.
예, 아, 이러면 안 돼, 이러면 안 돼. 이러면은 세입자들이 안 들어오죠. 이게 왜 지금까지 공실이었냐? 이런 것 때문에. 또 이게 장마철이었어갖고 좀 환기를 좀 시켜놓고 보일러를 켜놓고 했으면은 이런 일이 없었을 텐데, 아무래도 이제 이번 장마철에 좀 비어있던 집이다 보니까 이렇게 좀 반지층에 이런 그런 게 좀 생긴 것 같아요.
들어오다 보니까 방이 하나 더 있던데 여기 투룸인가 봐?
아, 여기도 이제 옆에 방이 있긴 한데, 내가 이걸 보여드리기 싫었는데, <laughs>
어? 여기도 달마시안 새끼들이. 이야, 장판을 왜 다 걷어놨어?
곰팡이 보시더니 그냥 다 뒤집어 엎어버렸어요.
야, 이렇게 수리까지 해놨는데 이런
이게 반지층은 사람이 비어져 있으면은 집이 금방 망가져요. 이게 보일러도 켜놓고 환기도 시켜놓고 제습기도 틀어놓고 했었어야 되는데 그게 안 되다 보니까, 아,
없는 게 있어.
이 집은 화장실이 없어요.
뭐 어디 가서 싸? 는 저기서 싸면 되는데.
아, 소변도 여기서 싸면 안 되죠. 여기 옆에 변기 자리는 있습니다. 이 집을 나가서 여기에 변기 이렇게, 아이씨 거미 새끼, 이렇게 변기 자리는 있어요.
아니, 여기서 씻는다고?
여기서 뭐 씻고 싶으면 씻고 하셔도 되고.
야, 근데 여기 옆집인데 그럼 화장실도 공용이야?
아, 공용은 아니죠. 이 집 전용 화장실입니다.
아, 이거 불편해서 이거 싸겠나.
이 변비 걸린 사람 변비 더 걸리겠는데?
다 그렇게 생활하는 거죠.
그래서 이건 얼마지?
알아서 그냥 받을 거 받아라 하는데, 제 생각에는 그냥 보증금 300에 월세 30 정도 받으면 되지 않을까 싶었는데, 현재 집 상태가 저러다 보니까 아마 다시 도배장판을 하지 않는 이상 집은 안 나갈 것 같아요.
그러면 월세를 좀 깎아야겠다.
네.
5만 원 더 빼줘.
근데 25만 원이어도 저런 집에 살라고 한다? 그러면 제가 또 양심에 찔리기 때문에 주인분한테 다시 수리하라고 얘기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열어줘봐, 여기. 일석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오늘 저녁 7시야. 지금 퇴근하고 왔어. 아, 존나 힘드네 하고 왔는데, 이렇게 와서 그냥, 손을 여기서 씻지 말고 그냥 손 여기서 씻고, 양말 벗고 그냥 여기서 옷 다 벗고 그냥 샤워하면서 세탁기 옷, 오, 그것도 좋네요.
바로 그냥 세탁기 옷 집어넣고. 그렇지. 하면서 빨리 라면물 올려야지.
동선도 라면 물 이렇게 올린 다음에 라면 가스 해놓고 물이 끓잖아. 샤워하면서 하면 되는 거예요.
3분 만에 샤워 끝.
네. 그런 집입니다, 이 집이.
가자.
가시죠.